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 정진의 내일급등주 방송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대 지수 모두 소폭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 주 들어서 월화수 지난주에 강한 상승세 유지하는 수준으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오백 선이 좀 심리적으로 저항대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그동안에 좀 가파른 상승세에 따라서 좀 많이 올라왔었는데 아무래도 다음 주에 있을 한국은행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눈치 보지 않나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좀 어제 강한 상승, 오늘 약간 쉬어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장 초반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마찬가지지만 러시아 미사일이 폴란드에 떨어졌다. 간밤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지정학적 리스크, 동유럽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무래도 시장을 조금 갉아먹은 하고요. 오후 들어서 아 이게 우크라이나의 미사일이었다라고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시금 반등세 이렇게 좀 나타냈는데, 어쨌든 달러 자체로 봤을 때는 달러 가격이 오늘 소폭 반등을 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소폭 반등을 하면서 시장에서도 외인들의 주체는 좀 빠져나가는 이러한 흐름이었다. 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오늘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 비슷하게 거의 보합 형태의 시장이었다. 오늘 움직임 보시면 굉장히 등락이 있었지만 일 퍼센트 넘게 갭 차이가 있었지만 어쨌든 등락을 하는 모습이었고, 그렇다고 해서 크게 하락하거나 또 크게 상승하는 이러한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관망하고 눈치 보는 장세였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내일급등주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급등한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강원에너지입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일날 요날 급등 이후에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에너지 기업이고 종합 플랜트 기업이에요. 하지만 최근에 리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습니다. 제가 이날도 말씀드렸지만 리튬 관련주가 지금 최근 시장에서 그나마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시장 무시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렸는데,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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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적으로 지금 이번 주 시장은 하락했지만 얘는 이렇게 깃발 패턴 그려가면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일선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날 이후부터 오늘까지 지금 사 거래 좀 지났는데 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종목을 우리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적인 생각에 단기적으로 굉장히 급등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아서 이날 바로 추천을 했거든요. 우리 정회원 유료 회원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이번 주 월요일날 추천드렸어요. 오후 두 시 반 이전이죠. 현재가가 구천삼백구십 원인데 이 이하로 사셔라. 삼백구십 원인데 사백 원 이하로 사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은 분들이 종가까지 쭉 매수하셨고, 그리고 어저께 강한 상승세 나타났고 시간외 쪽에서도 굉장히 수급이 좋아서 오늘 갭상승하지 않을까 내심 기대했는데, 오늘 시장이 갑자기 좀 바뀌면서 러시아의 미사일이 떨어졌다는 소식이 좀 갑자기 바뀌면서 좀 장중에 좀 흔들렸거든요. 하지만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제가 그냥 욕심 안 내고 십 퍼센트 이상만 챙기겠습니다. 만 사백 원에 걸어두세요. 미리미리 걸어둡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십 분 이후 보니까 만 사백 원 고점을 찍었어요. 예, 미리 걸어놨으면 분명히 체결이 될 수 있는 고점에 거의 한 육, 칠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됐지만 어쨌든 만 사백 원에 고점을 도달을 했었고, 그래서 위아래 삼억가 정도 내에서 매매 충분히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회원님들 십 퍼센트 수익을 다 챙기셨습니다. 십 퍼센트 어, 많이들 챙기셨고요. 적게는 팔, 구 퍼센트 챙기셨고, 대부분 매수 가격이 비슷했기 때문에 바로바로 챙길 수 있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십사 일이면 이날 오후 두 시 삼십 분이었거든요. 예, 이 가격대에 추천을 드렸어요. 조정받고 쉬어간 타이밍에 올라왔을 때 추천을 드렸고, 장 막판에 갑자기 끌어올리면서 어, 사자마자 거의 사 퍼센트 수익 중이었는데 어저께도 올랐고 오늘도 슈팅이 좀 기대가 됐지만 어쨌든 매도가 만 사백 원 최고가에 정확하게 좀 매도할 수 있어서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했다. 이 방송을 보셨던 우리 구독자 여러분 혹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매매를 다음날부터 하셨더라면 충분히 십 퍼센트의 수익을, 두 자릿수 수익을 얻으셨을 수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매매하기 좀 어렵다. 정확하게 보시면 떨어지고 저 떨어지고 받고 올라왔을 때 들어갔거든요. 이런 매매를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오칠오 사사이일 여기 전화번호에다가 문자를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체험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체험방에 초대해드려서 이런 종목도 있고 저런 종목도 있고 다른 관심 종목들도 많죠. 그런 종목들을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아서 알려드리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너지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에스퓨얼셀 수소차 관련주죠. 수소차 관련주. 이날 수소차들이 좀 많이 급등을 했었죠. 왜? 네옴시티 관련주에서 수소차 관련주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급등세 나타냈는데, 이날 방송에서 말씀드렸고 조정 보이고 오늘 십일 퍼센트 급등하면서 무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십이 퍼센트 지금 수익을 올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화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지난번에 리뷰 한번 해드렸죠. 평화산업 구월 말에 추천드려서 크게 상한가 가고 그 이후에 모았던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났던 거 리뷰를 한번 해드렸는데, 오늘 아무래도 장 초반에 네옴시티 관련주 내일 십칠일 날 사우디의 왕세자 빈살만 왕세자가 우리나라에 방문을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네옴시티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이 있는 와중에서 네옴시티 관련주도 장 초반에 급등하면서 막판에는 차익 매물도 많이 쏟아냈고요. 수소차 관련주 역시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시장 주도하면서 강한 급등세를 나타내면서 오늘 십이 퍼센트의 상승 나타냈고요. 늘상 말씀드리지만 그동안에 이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던 네옴시티 관련주들은 아마 십칠 일 기점으로 해서 거의 차익 매물들이 좀 많이 나오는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종목입니다. 아, 정말 어저께 상한가 가서 굳이 리뷰를 안 했어요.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할 줄 알고 리뷰를 안 했는데 시월 십일일 날 제가 방송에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내일 급등주, 이게 니켈 관련주, 니켈 광산 엠오유 체결했다 해서 니켈 관련주라고 부각이 됐는데, 실질적으로 나라에서 정부에서 이때 시월 달에 뭐 이런 니켈 재고 부족 사태나 이런 것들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많이 보유하겠다, 혹은 엠오유 체결을 다른 국가들하고 많이 하겠다 밝히면서 이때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단기 상승이 이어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날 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리뷰를 바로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재차 시월 마지막에 거의 시장 폭락이 오면서 좀 조정을 받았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기다려 봤더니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거의 한 달 만에 바로 상한가 갔었고, 어저께 상한가, 오늘까지 상한가를 가면서 무려 이틀 만에 사십육 퍼센트가 지금 수익 중으로 바로 전환했거든요. 한 달 동안 손실 중이었다가 바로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으로 전환이 됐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태백시하고 희소금속 생산시설 유치를 추진한다, 에스티엑스가 요 소식이 어제 전해졌는데 그러면서 상한가 갔었고, 오늘도 위와 같은 이슈로 희소금속 관련주, 니켈 관련주, 태백시와 강산 엠오유 협정 이런 기타 등등에 대한 내용으로서 급등, 말 그대로 이틀 연속 상한가 간데 현재 사십육 퍼센트 수익인데요. 솔직히 우리 정의원님들은 수익을 크게 먹지 못하고 나왔어요. 짧게 반등 때 먹고 나왔는데, 그렇다고 한 달 동안에 다른 거를 매매하며 수익을 챙겼거든요. 근데 이거는 갑자기 슈팅이 거래량도 줄어들었고 슈팅이 갑자기 나오면서 방송 이후에 무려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내일 추가 상승 기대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했을지 리뷰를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티엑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혹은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매매하신 분 계시다면 수익 크게 보셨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한 달 동안 고생은 이게 이런 게 고진감래처럼 큰 수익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도 리뷰했던 이엔 플러스입니다. 이엔 플러스가 오늘 거진 막판에 쏟아냈죠. 장 초반까지 굉장히 십삼 퍼센트 급등했지만 오후 들어서 굉장히 다 쏟아내는 매물들이 차익 실현하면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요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계속 횡보했다가 이 주 만에 삼십 퍼센트 인증 수익 났다 인증했었고, 그대로 또 쉬어갔다가 계속 연일 급등하면서 오늘까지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놀라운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엠플러스를 매매하고 계신 분들 큰 수익 축하드리고요. 거의 한 달 반 동안 엄청난 놀라운 구십구 퍼센트 더블로 상승을 했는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무래도 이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리튬 관련주 요 그리너스 전문 벤처기업이거든요. 여기와 같이 함께 그래핀 관련주잖아요. 이엠플러스가 그래핀 복합 음극재 개발 지금 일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 할 것이다. 이러한 기대감이 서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핀 관련주도 최근 들어서 많이 반등해 왔었고, 그리고 리튬 관련주로서 이엠플러스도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지금 백 퍼센트 수익까지 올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엠플러스 매매하신 분들 계시더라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당분간은 이러한 쉬어가는 타이밍 좀 있을 수 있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내일 수능날인데요. 수능날 열 시에 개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내일 급등할 종목 세 종목 준비했는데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원자력 발전 뿐만 아니라 발전 설비 모든 에너지 생산하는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원자력 발전 관련주 제가 봤을 땐 사우디 지금 방문하잖아요. 내일 방문해요. 근데 원자력에도 지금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가 사우디 원전 사업 지금 이 파전입니다. 한국전력하고 러시아 국영업체하고 파전으로 지금 십이조 원 규모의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데, 이기 사업을 우리 정부 프랑스 이렇게 해서 타진한 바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사우디에서는 우리가 아랍에미리트 그때 이천구 년에 바카라 원전을 했었죠. 이명박 정부 때 수주하면서 아랍권 최초의 바카라 원전을 했는데, 이걸 굉장히 모범 기술로 사우디에서 인정을 해주고 있고요. 이러한 거에 기반에 따라서 한국형 원자로에 지금 우세 가능성이 좀 높다 해서 왕세자가 내일 방문하면 거기에 따라서 이것도 속게 타진할 수 있는 또 기대감이 서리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 또 윤 대통령 이번 정부에서 원자력 발전을 수출에 큰 농목을 삼고 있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 관련주들, 특히나 대장주인 한전기술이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요. 그러한 기대감에 오늘 좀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충분히 이제 좀 수급이 건설 쪽에서 그 다음에 수소 쪽, 그 다음에 원전 쪽으로 다시 돌아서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폴란드 역시 마찬가지로 기대감이 서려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들 조금 다시금 수급 돌아오지 않을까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심 종목 내일 급등주 한전기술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포스코 홀딩스 지주사 전환 이후에 계열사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사업도 잘 하고 있고 수익도 잘 내고 있는데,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무역회사입니다. 종합 무역회사인데 여러 가지 또 엘엔지와 관련된 사업을, 에너지 관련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생에너지, 여러 에너지들도 다 같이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포스코 에너지를 합병하면서 여기 엘엔지 사업 value chain을 좀 완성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주가가 굉장히 좋았던 이유, 지난주에 십사 퍼센트 급등했던 이유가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종속회사인 포스코 모빌리티 솔루션, 여기에 지금 현대자동차의 모터 코어류를 공급했다. 오늘 공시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반등세가 나타났었고, 포스코 계열사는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배터리 시장 쪽으로 지금 사업권을 크게 크게 옮겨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충분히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기대감이 서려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에 있어서 구동 모터 코어류를 공급한다. 누가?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회사인 포스코 모빌리티 솔루션이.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자산이 일조가 넘는 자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차 전지 관련주로서 혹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서 지금 최근 들어서 반등세 오고 있고요. 엘엔지 수요 폭증 때 많이들 주가가 상승했던 이런 모멘텀 봐서 충분히 내일 두 자릿수 상승, 이 윗꼬리를 잡을 수 있는 급등세는 나올 수 있다. 해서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요, 상신브레이크입니다. 상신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 브레이크 관련된 패드를 만드는 회사인데 우리나라 점유율 일 위 패드 업체입니다. 아무래도 상신브레이크가 예전에 현대기아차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현대기아차가 한창 애플 관련주로서 부각이 됐었잖아요. 그때 동사도 애플 관련주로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오른 이력이 있거든요. 근데 상신브레이크가 지금 현대기아차와 마찬가지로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좀 현대차의 피해가 얘네도 공급회사니까 좀 취약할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최근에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다시 현대차 반등하고 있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 상신브레이크 역시 반등세 좀 이어가고 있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마찰재 점유율 일 위 업체입니다. 미국 조지아 기아차 생산공장 옆에 있다. 생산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아이알에이 완화됐을 때 수혜주로 좀 눈여겨보면 좋지 않을까. 아직은 급등은 아닙니다. 오 퍼센트 이렇게 팔 퍼센트 야금야금 오르고 있는데 거래량이 좀 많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기서 지금 매물 한번 소화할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두 자릿수 상승은 내일 가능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 세 번째 종목 상신 브레이크까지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의 단기적인 투자 판단에 많은 도움이 되시라고 공유해 드리는 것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여기에 종목들을, 관심 종목들을 추천받고 싶다 혹은 매매를 따라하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오칠오 사사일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체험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체험방에 초대해서 많은 다양한 정보와 종목 추천 등이 이루어지니까요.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캡틴 정진의 내일급등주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